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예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할렐루야. 2022년도 5월 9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세상 속에 나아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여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찬송가 270장 함께 찬양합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9절로 28절, 사무엘상 1장 19절로 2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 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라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댈 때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여러분, 박혜란이라는 분을 아십니까? 많은 책을 썼던 박혜란 작가. 제가 읽었던 책은 아이는 믿는 만큼 자란다, 믿는 만큼 자라는 아이들이라는 책인데요. 요즘 이분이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이분의 세 아들 모두 한국에서 좋은 대학 중 하나인 서울대학에 진학하였는데요. 이 세 아이를 양육하는 과정을 하나하나 기록해 놓은 책들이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책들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그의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이나 혹은 학원이나 제도와 같은 구조가 아니라 그들 앞에, 자녀들 앞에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것, 가르쳐 주고 싶은 대로 행했던 모습이 아이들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었다라고. 좋은 학원에 보냈기 때문에 혹은 좋은 선생님, 과외 선생님을 붙였기 때문이 아니라 아이들을 신뢰하며 아이들에게 원하는 바를 직접 행했던 그 모습이 그에게 가장 큰 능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참 많이 부끄러웠는데요. 아이에게 공부해라 하면서 나는 공부하지 않고 아이에게 착한 일 하라라고 말하지만 나는 착하게 살지 않는 제 모습을 보며 참 제가 박혜란 작가를 더 존경하게 됐는데요.
오늘 오랜 기도 가운데 아이를 낳은 엘가나와 한나, 그는 그 귀한 사무엘을 어떻게 가르쳤을까요? 여러분, 사무엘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을 나누어서 살펴보면 쉐마, 듣다라는 뜻과 엘, 하나님이란 뜻, 곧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그 모습, 그게 바로 사무엘에게 준 이름이고, 그리고 엘가나와 한나도 그 사무엘을 기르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들으심을 아이에게 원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힘써 했던 엘가나와 한나의 교육은 들려주는 교육이 아니라 보여주는 교육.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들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엘가나와 한나의 교육 방법이었고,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아빠와 엄마의 모습을 보았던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제사장이자 선지자의 모습을, 그래서 그 땅을 아름답게 지켜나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이 약한 자들 혹은 초신자들, 또 내 믿음의 자녀들에게 참 많은 신앙의 간증들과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는 모습, 곧 우리가 여러분 그들 귀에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 앞에 보여주는 신앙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나보다 더 뛰어난 리더가 되게 하기 위하여, 나보다 더 많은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무엇을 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까에 대하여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2절 말씀에 보면, 21절 말씀에 보면 항상 이 엘가나와 그 온 집이 서원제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원제라는 것은 하나님께 약속한 것들, 그것들을 지키는 예배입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셨을 때 감사하는 예배를 드렸는데요.
21절에 보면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갔다. 곧 여러분, 한나와 엘가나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일들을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항상 지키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한 것, 곧 23절 말씀에도 보면 그의 말씀대로 이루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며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뜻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내게 약속하신 것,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사무엘에게 그들이 보여주었던 가장 큰 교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것들을 지키는 모습, 또 그것들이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예배드리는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것들을 교훈으로 남겨주고 싶으십니까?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교훈과 유산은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고 하는, 엘가나와 한나가 매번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그 서원제를 드리는 것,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이는 내 능력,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녀들 앞에서 혹은 믿음이 약한 초신자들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것은 말씀대로 행하였더니 말씀대로 주님이 그 약속을 이루셨다라는 걸 보여줍시다. 말로 가르치는 선생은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선생 되지 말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 다음 세대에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삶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끊임없이 몸부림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것을 믿으며 신뢰하며 나도 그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 삶이 가장 귀한 유산이요, 가장 귀한 약속임을 우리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어떻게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순종하는 모습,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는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여러분들 될 때 여러분들의 자녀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다음 세대는 더 큰 은혜로 세상을 변화시킬 줄, 더 많은 믿음으로 이 땅을 새롭게 할 줄 우리는 믿습니다. 말로 가르치는 사람을 넘어 삶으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27절 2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갔는데요. 27절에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래서 그 허락에 대하여 이 한나와 엘가나가 했던 방법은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를 주님 앞에 드리는 훈련, 그 평생을 드리는 훈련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그리고 실제로 신명기 23편 23장 말씀처럼 입에 말한 그대로 실행하여 자원한 예물 곧 그 자녀라고 할지라도 입으로 언약한 대로 반드시 행하는 모습을 사무엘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이 엘가나와 한나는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여러분, 아들을 드린다라는 거, 그것도 어렵게 낳은 아들을 드린다라는 거, 첫째 장자를 드린다라는 것은 단지 그냥 내 자녀를 주님께 드립니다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유대 풍습에 따라서 여호와께 평생토록 자녀를 드린다라는 것은 자신의 재산권이 사라집니다. 어머니로서 한나는 자녀를 통하여 공개받고 자녀를 통하여 아들을 통하여 그 유산이 계속되기 때문에 노후 보장입니다. 그러나 한나는, 엘가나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첫째 아들, 너무도 귀하게 낳은 그 사무엘을 주님께 올려드렸고, 잠시간, 원래 이제 서원이라는 것은 일정 시간만 서원하는 것들이 있고 평생 서원이 있는데요. 평생 서원을 하나님 앞에 지킴을 통하여 그 아들을 주님께 드리는, 평생을 주님께 드리는 일에 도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장 11절에도 이 약속을 했고요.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 신명기 10장 12절 말씀 가운데 한 그 말씀을 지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게 있는 일부를 드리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고요. 아들을 드린다라는 것은 그의 노후를, 그의 모든 것들을 드린다라는 표현으로 엘가나와 그리고 한나는 그렇게 헌신하고 드렸다라는 것. 여러분, 여러분들도 믿음의 다음 세대에 평생을 드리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삶의 일부분은 나의 것이니 나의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50살까지는 마음대로 살다가 50살부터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하고 번성하고 잘 되면 하나님 내 자신을 드리겠습니다가 아니라 엘가나와 한나처럼 그 아들을 서원한 것들을 지켰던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사람 되시기를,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헌신하는 자에게 순종하게 하시며 그 헌신하는 자에게 그 헌신을, 희생을 버리고 사라지지 않게 하고 더 좋은 것으로 갚게 하심을 믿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주의 능력을 신뢰하며 일평생을 드리는 그 모습을 갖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한나와 엘가나는 아들을 드린 것이지만 그 아들을 드림을 통해 사무엘을 가장 귀하게, 그리고 그 다른 가족들을 가장 헌신의 자리로 만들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도 다음 세대에게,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더불어 평생 여호와께 드리는 모습을 보여줌을 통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은 것으로 주시는지, 얼마나 귀한 것으로 갚으시는지를 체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소망 없는 삶에 내 삶 드리리 함께 찬양합니다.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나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 날 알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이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한나와 엘가나처럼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모습을 세상 가운데